오늘의
숨차신가 봐요.
<laughs> 확 뛰어서 오늘의 아티스트, 눈썹 아이, 아티스트, 아이브로우 아티스트 민수 킴입니다. 고객님이 오시기 전에 세팅을 해야죠. 다 챙겨왔습니다.
이 눈썹 이거 지금 숲인데
안 보여요? 아유, 안 나오죠.
제가 얼굴만 블러 처리할게요.
Before after 해야 되겠다.
눈썹이 나올 거잖아. 그러니까 눈썹이 막 나오면
줌 한 다음에, 아, 그러네. 줌 해가지고.
자, 가까이 오지 마세요. 부담스러우니까.
<laughs>
자, 그 아이브로우 아티스트님의 눈썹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
네네. 아, 저도 관리를 안 했는데 지금. <laughs> 그래서 before 눈썹만 클로즈업 해주세요. 정면 이렇게 뜨시고요. 눈만 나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눈만 나와요. 딱 사이즈를 보니까.
이거 왜 이렇게 누렇게 나오지?
여기를 계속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.
아니에요. 안, 안 그래요. 그렇게 아, 안 예뻐 보이지 않아요.
지안이가 오늘 톡이 왔는데,
음, 음.
잘 보고 있다고? 안 아파 근데?
응.
아무것도 안 바르고 시작해?
나는 원래 근데 난 원래 나도 뽑아.
음. 그리고 이게 지금 아래 눈썹 손님 늦으셔가지고요. 지금 이 분 먼저 했어요.
아, 네, 괜찮습니다. 네. 저 손님도 한 숲 하실 것 같은데.
맞아요.
여기는 거의 지금 숲으로 비유를 하자면 어, 되게 사바나, 아니 사바나 아니고 그 뭐죠? 열대우림. 제가 배운 게 없어서
이게 밑에가 좀 아파요. 위에는 이따가 안 아플 겁니다. 조금 힘내세요.
이게 어, 텀이 어느 정도 되나요?
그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요.
피났어?
아니, 안 들었어요.
아니, 피도 납니까? <laughs> 덜덜덜덜덜덜덜.
아니 아니 나 근데 나도 원래 뽑거든. 그럼 보람이는 근데 저렇게 예쁘게 숲이 되잖아. 난 진짜 이상하게 숲이 되거든.
겨드랑이.
근데 이게 사람마다 왼쪽 오른쪽 좀 달라가지고 지금
그러니까 이분은 숲이 왜 그런 줄 알아?
길어서 그래, 눈썹이.
어, 눈썹 자체가 길어가지고 더 풍성해 보이는 것 같아.
음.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.
하고 깎아줘야 되지. 아마마마마.
눈 감는 게 낫겠다. 들어가.
커트.
눈썹 잘 깎는 소리.
아니 근데 있잖아요. 너무 주인공이 모델 아니에요? 지금 시술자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
그냥 하세요, 빨리.
시술자 이 장인 정신으로 이게.
저 지금 팔 아파요.
이거 화질이 너무 좋아가지고요. 땅구멍이 다 보여요.
진짜 싫다. 그러니까 지안이가 톡이, 톡이 온, 그 다른 다른 내용 때문에 톡이 온 건데.
응. 응. 응.
진작 말하지. 나 괜히 가까이 갔네.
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지. 그게 훨 낫지.
지안이가 톡이 왔는데.
지안이가 톡이 왔는데 지금 백 번째.
아니, 나이에 놀랐다고.
나이. 아, 우리가 나이를 계속 지속적으로 넣어야 됩니다.
응, 어, 그러니까 나이 보고 좀 놀랐다고. 그리고 도 낚아 잘 보고 있다. 근데 지안이 누가 그렇게 알았어?
내가 알려줬을걸? 기억이 잘 안 나. 내가 알려줬던 것 같아.
<laughs> 안 해줬을걸? 남 얘기하듯이.
아, 나이 깜짝 놀랄 때? 응.
생각보다 너무 많아서?
응.
쥐는, 쥐도 나이 먹었으면서.
지안이 몇 살? 아니,
걔가 고일 때 왔잖아.
지안이가 요즘보다
두 살 어린가? 세 살 어린가?
이거 편집할 때 지안이 얘기하는 거 넣고 지안이 보라 그래야 되겠다.
나연이가 한 살 어려.
안 돼요.
아니, 지안이 그럼 좋아할 것 같아서. 본인 이름 나오면.
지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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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안이.
지안이, 지안이. 사실 이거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작업이에요. 말 시키지 마세요, 이제.
저
진짜 어느 순간부터 근데 막 신경을 잘 안 쓰게 돼.
그치?
나는 화장할 때만 눈썹 깎아. 평소에는 그냥 길어, 길러. 귀찮아서.
그리고 연지가 왜 눈썹이 더 막 그렇다고 생각이 드냐면 나도 그런 눈썹이다. 눈썹이 밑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위로, 어, 서.
수지.
이게 근데 너 이거 근데 고집하는 거야.
이거 우리 할아버지 눈썹이다.
어, 조상을.
근데 위로 올라가는 거 신선 눈썹 아니야? 신선 눈썹?
이거 할아버지도
신선 보면 이렇게 되잖아. 여기 눈썹이 이렇게 샥.
음, 이게 그러니까 이 서 있는 게 살- 내려가기만 해도 이게 자리가 더 잡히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살짝 아버지 분명히 어른 할아버지를 원망하면서
스트레이트 파마하면 안 되나요? 스트레이트 매직 파마하면 안 되나요?
와우.
내려가지 않을까?
어, 매직펌 아니라 곱슬펌을 해야 내려가는 거니까.
아.
어떤 분은 아 C컬.
어,
아니면 눈썹 고데기라도.
음, 음.
<laughs>
그러니까 생각보다 있잖아요. 장현지 씨 눈썹의 상태는 그 사실 정리할 건 크게 없어요. 다만 어, 길고 그 일- 길어서 그거 좀 커트 쳐줬고요.
은근히 연지 도딱사 많이 나와, 쟤.
그다음에 이제 솟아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지저분해 보이는 거지.
말 시키지 말라면서 왜 계속 말해요?
음.
된 건가요?
말 많은.
된 건가요? 한쪽은?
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쪽을 정리한 다음에 이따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빨개지긴 했는데 한번 왼쪽 오른쪽 <laughs> 왼쪽 오른쪽 비교해 보세요.
맞았나요? 음, 뭔 줄 알요. <laughs> 네, 안 한 쪽은 상당히 아이들이 자기 주장이 강하네요.
그죠? 이게 잠깐만.
네,
아,
이게 길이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이게 조금만 이게. 맞아.
어, 그게 되게 차이가 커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왜냐면 나 같은 경우도 그런 눈썹이 한 두세 개 있거든? 그러니까 난 그냥 뽑아버려. 그냥 뽑고 그냥 비는데 그냥 그냥 채워.
아, 그러면은 비잖아. 아, 그 나는 근데 거의 모든 눈썹이 다, 거의 모든
그리고 네. 오, 그래서 지금
다 뽑자!
눈썹이 다 서 있는 느낌이야.
어, 특히 지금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많이 <laughs> 써 있기 때문에. 자, 밑에는 좀 아픕니다. 이 밑에는 보람이는 진짜 시원해.
되게 많이 났어요.
그거 뽑는 재미가 쏠쏠하시다면 김보영 씨를 추천합니다.
아, 김보영 씨 저번에 한 번 진짜 했어요.
회원님 근데 그거 했잖아. 문신. 문신?
문신하면 뭐 털이 안 나니?
<laughs> 주변으로 났어.
음, 그 아이는 굉장히 독특한, 뒤로 갈수록 커지는 삼각지대처럼 생긴
맞아.
털이?
어허, 털이 삼각형으로 생겼어요.
털도 참 제 같기도 나거든.
이쁘다.
이쁘지?
그전엔 어땠다는 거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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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전엔, 어, 조금, 조금 더 지리산에서 보기 쉬운 얼굴이었다면,
자, 인터뷰를 해보세요. 그전엔 어땠다는 거죠?
야, 지리산 보기 쉬운 얼굴 뭐냐?
아니, 아니, 보기 쉬운 얼굴이었으나 지금은 서울에서도 자주 볼 수
서울에서 보기 싫은 얼굴 볼 수 있는.
아, 음.
있는 그런, 음, 너무 예뻐요.
관리 좀 해야겠네요.
그것도 한번 해야 돼요. 아, 왜, 뭐.
얘기 좀 하지 마세요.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? 아, 정말.
다리털 한번 할까?
어, 다리털 한번 해야 되고.
언니, 언니,
우리 왜 이렇게 맨날 민선이가 털을 제모를 많이 해줘?
언니 브라질리언 안 할 거야?
아, 하고 싶은데 그거는 사실 셀프로는 못 하겠고.
찍을 수가 없지.
어.
내가 찍어줄게.
아, 그리고, 그리고 뭐지? shop 가서 하기엔 너무 비싸니까.
얼마야, 그런 거?
그거 십오만 원에.
되게 비싸다.
음.
되게 비싸네.
나는 진짜
진짜 이십 분에 십오만 원이야.
아프잖아.
근데 안 아프다며.
아니 근데 그 시간을 정해줘?
근데, 근데 아파. 아, 그게 아니라, 아니, 그러니까 어떤 데는 막 진정까지 하고 한 시간 해주는 데가 있는데, 고객
이십 분 안에 그러면 다 못하면 어떡해?
아, 진정 어떻게 막 팩해줘 거기?
입장에서는 빨리 해줄수록 능력 있는 사람이고 좋은 거지. 어. 진정 효과. 어, 봐봐, 아프잖아. 그러니까 빨리 해주는 게 능력인 거야.
응, 언니 얘기하지 마 빨리 해.
그죠?
아, 다리 레이저 하고 싶어. 언니 그거 레이저 그거 뭐 있잖아, 진수 언니.
어, 있어.
그거 어때? 효과가.
그거 근데 자주 해줘야 돼. 근데 나는 사실 다리에 털이 많.
레이저 있다고 돼?
어, 진수 언니 레이저 괜찮아.
집에서 하는 거 있어. 나 그거 엄마한테 사정사정해서 사달라 그랬어.
드라이기 모양인가?
그거 얼마 줬어?
그 삼십만 원이야.
그래, 그렇게 비싸.
근데
근데 다리 한 번에 십만 원이잖아. 근데 보통 한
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싼 거야. 왜냐면 그 걔는 여름에 바짝 하면 여름 동안 괜찮 잘 안 나.
음.
아, 진짜?
응, 그게 레이저라니까? 그러니까 한 번 하고 하고 일주일 뒤에 하고 일주일 뒤에 하고 이거를 좀 반복을 하면 괜찮아.
그게 얼마라고?
삼십만 원.
어.
이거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야.
음.
응, 그냥 충전해가지고 막 해. 그렇게 이게 특히 여기 겨드랑이에도 해.
어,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얼굴에 하는 거는 따로 있대. 이게 이게 레이저니까 얼굴에 하면 시력이나 이런 데 안 좋다고 이게 몸에 하는 건 좀 여기가 뭐가 더 좀 뚱뚱하잖아.
아, 하긴.
뭐라 해야 돼? 굵고 힘 있잖아. 그래서 여기에 하는 건 좀 찐, 센 레이저고 얼굴에 하는 또 레이저가 있어. 이것도 강소라가 선전하는 건데 걔 되게 털이며 피부며 되게 선전 많이 한다.
근데 장현지 씨는 뭔가 털이 서 있긴 한데 정리를 하니까 되게 예뻐지는 스타일이에요.
음, 나는 아예 비어 있는데. 진짜 약간 그 어떤 건 알죠? 뭐 상처가 있는 듯이 여기가 여기 비어 있어.
어.
여기 끝쪽에.
아, 어.
이거는 그냥 화장해야 돼. 비어 있는 건 무슨 개념인가요?
음, 외로움.
공허함?
외로워. <laughs>
아이고.
비어있는 건 수치 같아요.
어, why?
음,
왜요?
탈모?
왜요?
아, 혹시 그분을 그분을 두고 하시는 말씀인가요?
아, 그냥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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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눈썹 좀 탈모가 있나요?
아니 아니라 왜 그러냐면 그냥 느낌으로 얘기하는 거야. 이거는 이거 머리로 따져서가 아니라 그냥
웃기지 마세요. 어, 그분한테 너무 신뢰가 되는 말 아닙니까?
음, 수치 맞죠?
응. 받아들일 건 받아들일 거 이미 다 받아들이는 분이기 때문에.
자기 거 아니라고 받아들인대.
그래서 그분과 만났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
수치스러웠군요. 뭐요?
극과 극은 통한다고.
아.
아, 언니는 진짜 많잖아.
음, 난 진짜 너무 많은데. 완성!
예쁘다.
빠바바밤빠 어떻게 달라진지 볼까요? 빠바바바.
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요? 선생님,
아까도 가까이 찍었기 때문이죠.
나 할게요. 한번 나와줘.
음.